일로 와, 씨. 아, 일로 와. 오! 오! 으이씨!
Buddy, you're a boy, make a big noise playing in the street, gonna be a big man someday. You
2코어로 망자 가면 3코어로 그 공속템 가도 괜찮아요. 유령무희 static 같이 가는 건 좀 별로예요. 해줄 만한 사람도 없는 것 같아서. 자, 잭스가 나왔네요. 잭스를 이길 땐 두 가지만 필요합니다. 뭐? 뼈방패 W, 뼈방패 W, 뼈방패 W. 이것을 반복합니다. 두 가지가 없을 땐 싸우는 게 아니야. 야, 근데 요즘에 뭐야, 제 유튜브에 꿀팁 너무 많지 않습니까? 라인전 딜교법? 이 잭스 딜교법은 나밖에 모르는 거야 사실. 물론 다른 사람도 알 수는 있겠지만 진짜 별로 없어요 이거. 너무 유용한 꿀이야. 딜교화를 단순히 잘해라가 아니라 공식을 만들어놨잖아. 좋은 강의지. 와, 씨발 존나 세다. <laughs> 데미지 왜 이렇게 센 거야? 내 E를 좀 빨리 켰다 이거. 깡패 없었으면 반피 나왔겠다. 자, 빨강패가 돌았죠? 또 해도 돼요. 이건 얘가 3렙 찍고 오겠지? 위험한데. 갱 좀. 어? 아, 씨발. 3렙이 안 찍히네. 못 잡는 거 아니야? 잡았다. 아이씨. 에반데. 1렙 때 2 찍는 게 좋아요. 잭스 어차피 Q로 막자. 2 막잖아. 빨리 밀고 다이브 칩시다. 집 가면은 그냥 이득 보고요. 이거 다이브 쳐야죠. Q 안 써도 됩니다. 이렇게 밀어 몰아내면은 이득이니까 뭐 킬 따면 베스트긴 한데 뭐 이렇게 못 따도 돼요. 한 줄 더 먹긴 좀 애매하네. 대포 라인이라. 집 가야겠다 그냥. 이거 대포 라인 아니면 밀고 가면 됩니다. 이런 거.
뒤지겠다. 오케이. <laughs> 나이스. 생각해보니까 잭스는 풀이 없었다. 3일차 사기가 좀 애매하네요. 불크 사기가. 돈이 좀 애매해. 점화석 사긴 싫어. 점화석이 진짜 제일 꾸진 템이야, 가렌한테. 점화석 안 사게 그냥 3일로 갑니다. 궁이 5초, 6초. 뭐야? 벌써 돈다고? 아니 궁이 왜 이렇게 빨리, 아니 저 이가 너무 빨리 도네. 나랑 똑같이 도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Bottom이 몇 번을 뒤진 거야. 도합 10대 쓰네. 모랑이 뜨면은 잭스가 생각보다 세거든요. 그래도 지금은 이기지 않을까. 에이 씨발놈.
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처형당해라. 잭스한테 죽어야겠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 존나 세 니달리. 와 씨. 이걸 질라 그러네 진짜로. 잭스 모랑 존나 세다 진짜. 죽여. 그렇지. 일로 와 씨. 아 일로 와. 오! 오! 으이씨! 아씨, 발속 존나 빠르네. 위험하다 이거. 쉴드 좀.
흔들리지 말아요.
아따 씨발 니달리 왜 이렇게 빠르냐. 리치베인이라 그런가? 두 번 잡았다 생각했는데.
체젠하는 중. 나 못 버틸 것 같은데 그래도. 아, 버텼다. 오. 아, 죽어요. 야! 오! 살았다, 씨발. 살았다, 살았다. 체젠 스노우볼이다. 레알 체젠 스노우볼. 체젠 안 했으면 뒤졌다. 이겼다. 합차이. 옛날 가렌이 아니라 극템 가도 안 녹진 않아요. 후반 가면 녹. CS 먹으면 한 대 더. 아, 못 잡겠다. 주희가 잡아야 돼. 나이스. 좋아. 웬일이야, 드레이븐. W 있었지롱. 왜 이래, 이거. <clears throat> 왜 이러지? 고맙잖아. 니달리 올만한데. Good.
맞다이는 조심하자고. 2렙 차여도 질 수가 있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소라카 궁 너무 좋은데? <laughs> 기분 좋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키, 힘없이. 풀피 대 풀피로 싸울수록 각 가렌이 불리해요. 한 3분의 1 정도는 깎여 있어야 이겨요. 그것도 안 까였으면 풀피 대 풀피 싸우면 무조건 집니다, 거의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어? 이건 뭐야? <laughs> 목숨을 걸다니. <laughs> 이 새끼는 또 뭐야? 대나무 헬리콥터네.
포탑을 파괴.
오! 후반에는 당연히 좋은데 별로 안 좋아요. 라인전 별로 안 좋은 게 아니라 라인전이 그거 없어. 없다고 보면 돼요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여기서 절대 못 잡겠지? 근데 kum사룬이 정말로 좋아 보일 때가 있어요. 가끔 써요, 저도. 어쩌다 가끔. 한 20판에 한 판? 라인전 다 포기하고 그냥 후반 보고 가는 거야, 그건 진짜로. 그러니까 라인전 단계에서 끝나버린 게임은 아무 소용이 없는 거지.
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.
저 잭 상대로 보통 static 가요, 그냥. 잭 상대로는 그냥 서로 안 죽을수록 가렌이 불리하기 때문에 이 돌 때 이제 한 번에 죽이는 게 좋아. 그래서 static 가. 최대한 서로 한방 싸움 나는 게 좋아요, 잭스는. 나이스. 어씨! 내 건데. 어? 룰루가 뒤지면은 끝났는데? <laughs> 끝났다. 아, 불용이라 확실히 세다. 아, 이런 거 지면 안 된다고. 진짜로. 트로피 몇 번을 땄는데.